2022년 올여름, 숨까지 턱턱 막히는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폭염에 밖으로 나갈 엄두는 안 나고 집에만 있자니 답답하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집에서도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두 가지 공간을 소개합니다. 우선 제패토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접속합니다. 상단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힐링동산이라고 검색합니다. 검색해서 나온 맵을 클릭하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 맵에 들어갑니다. 짜잔! 말 그대로 힐링동산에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힐링동산 꽃 속에 숨겨진 보석을 찾아보세요. 보석을 반가사유상으로 가져가면 오로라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단, 보석과 똑같은 색깔의 오로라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오로라를 제거하면 연꽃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동굴 안으로 입장해 볼까요? 신비로운 반가사유상을 감상하고 자세를 따라하며 사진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반가사유상에 다가가는 여정은 바삐 해결해야 하는 도전 과정이 아닙니다. 이는 여유롭고 즐거운 휴식과 놀이의 과정이니 무더위에 지쳤다면 힐링동산에서 평온한 휴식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다음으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을 검색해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온라인 박물관을 클릭하고 그중 전시 VR을 선택하면 집에서도 VR로 감상할 수 있는 전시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광화문 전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화살표를 따라 전시를 감상하면 되는데요. 온라인으로는 전시품과 전시 설명을 자세히 볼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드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전시 VR은 영상도 삽입이 가능하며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미지가 팝업되어 더욱 자세히 감상할 수 있답니다. 전시를 보다 보면 실제로 전시장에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홈페이지의 전시 VR을 집에서 편안히 감상해보세요.